전국에서 열차 운행 횟수가 가장 많은 기차역, 대구 도심에 위치한 KTX는 통과하는 기차역, 최근에 문을 연 무궁화호는 통과하는 기차역, 그리고 간이역까지 대구광역시에는 기차역이 총 네 곳입니다. 올해 대구에는 새로운 광역철도 노선이 생기기도 하고 한 곳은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대구를 KTX를 타고 가다 보면 생기는 궁금증, 왜 대구광역시 가장 중심에 위치한 역은 대구역인데 이 역은 KTX가 통과하고 다음 역인 동대구역에 정차하는지 궁금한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대구역에서 도시철도 일 호선으로 오 분이면 닿는 동대구역은 실제 가보면 대구역에 비해 역 규모부터 큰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은 동대구역이 더 크지만 대구광역시 중심에 위치한 역은 대구역이고 대구역이 역사가 가장 오래된 기차역입니다. 대구역은 천구백오 년 일월 일일 경부선의 개통과 함께 문을 연 기차역이었습니다. 당시 대구역은 르네상스 양식의 건축 형태로 지방 철도역 중에서는 부산역, 신의주역 다음으로 큰 규모의 역사였다고 합니다. 지금의 대구역 부지는 위성 지도로 보면 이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천구백오십사 년 당시 대구역을 살펴보면 규모가 상당히 컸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 대구역의 규모는 축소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지도를 살펴보면 많은 부분이 달라졌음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약 이십 년 전에 비해 대구역을 관통하는 지하차도가 생겼고 대구역 북측 부지도 축소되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 년 대구광역시의 균형 발전 등을 목적으로 대구역의 기능을 축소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저탄장은 반야월역으로 이전하고 화물 기능은 동대구역으로 이전하기로 결정하였는데 동대구역 시설 확장에 필요한 재원 마련을 위해 대구역 일부 부지를 매각하게 되어 지금처럼 규모가 축소된 것입니다. 르네상스식의 이 대구역이 철거되고 지하차도를 건설하게 된 것도 바로 이때 결정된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때 대구역에서 동대구역 방향으로는 경부선 철도 외에 위쪽에 또 하나의 철도 노선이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노선은 대구선으로 원래는 대구역에서 시작된 철도 노선이었으나 동대구역의 개통과 함께 기점이 동대구역으로 변경되었고 이 대구역에서 동대구역 구간의 대구선 전용 철도는 폐지되었습니다. 이렇게 대구역의 일부 기능을 넘겨받게 되면서 생긴 역이 바로 동대구역이었습니다. 이 역은 천구백육십육 년의 착공 당시 기사를 살펴보면 처음에는 대구역을 여객 전문역으로, 동대구역은 화물 전용역으로 할 계획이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계획을 바꿔서 여객열차도 정차하게 되었고 이후 대구역과 함께 대구광역시 대표 기차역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동대구역 주변으로 버스터미널이 들어서는 등 주변 지역 변화에 따라 동대구역의 열차 이용객도 크게 증가했는데 이천이 년에는 대구역보다 동대구역의 이용객이 두 배 이상 많았다고 합니다. 현 시점에서 보면 두 역의 이용객 격차는 더 커졌는데 이는 이천사 년 KTX 개통에 따라 대구광역시에는 동대구역에 KTX가 정차하게 되면서부터였습니다. 대구역 대신 동대구역에 KTX가 정차하게 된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대구역의 부지 축소로 인해 더 이상 대구역의 확장이 어려운 상태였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확장이 편한 동대구역을 KTX 정차역으로 정한 것이었습니다. 처음 계획은 대구역은 일반 열차 전용, 동대구역은 고속열차 전용역으로 바꾸고 동대구역의 화물 기능은 서대구역으로 옮길 계획이었지만 지금 보면 알 수 있듯이 아이티엑스 새마을이나 무궁화호 등의 일반 열차는 두 역 모두 정차하고 KTX는 대구역이 아닌 동대구역에 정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구광역시의 중심역으로 발전하게 된 동대구역, 이 역은 서울과 부산을 오가는 KTX 외에 이용할 수 있는 열차가 굉장히 많은 역입니다. 우선 KTX의 경우는 창원, 진주 방면으로 가는 경전선, 포항 방면으로 가는 KTX 이용이 가능하며 일반 열차의 경우는 경부선을 경유하는 열차 외에 대구선을 경유해 태화강, 부전, 포항 방면으로 가는 열차, 그리고 중앙선을 경유해 동해역으로 가는 열차도 이 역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은 서울역보다 열차 운행 횟수가 많을 정도로 전국에서 가장 열차가 많이 다니는 역입니다. 이 역의 하루 이용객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오만 팔천 명 정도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이용객이 많은 철도역이었습니다. KTX 개통 이후 나날이 증가하는 이용객으로 인해 동대구역은 증축을 거듭해 지금과 같이 큰 규모의 역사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동대구 복합 환승센터 조성이 이루어짐에 따라 고속버스, 시외버스, KTX 및 일반 열차와 도시철도까지 모두 한 곳에 모인 대구광역시의 대표 교통 요충지가 되었으며, 이때부터 동대구역은 또 하나의 대합실 공간을 확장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구역 역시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하루 이용객 만 명 정도로 여전히 이용객이 많은 역입니다. 일반 열차만 정차하고 있지만 대구 시내 한복판에 위치한다는 장점으로 여전히 승하차 인원도 많고 복잡한 역입니다. 현재의 대구역은 이천삼 년에 문을 연 민자역사입니다. 지금의 대구역에는 또 하나의 비밀이 있는데 역 승강장을 보면 사용하지 않는 계단이 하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대구역은 지상 삼 층 대합실만 사용하고 있지만 실제 내부 안내를 보면 지하 일 층에 별도의 대합실 공간도 만들어 두었고, 이 사용하지 않는 계단은 이 지하 일 층 대합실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그러니까 백화점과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대구역으로 연결되는 이 층으로도 연결이 되는 것인데, 현재는 이 계단과 대합실은 사용하지 않고 지상 삼 층 대합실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구역 옆에 서대구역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에 문을 연 기차역입니다. 서대구역은 대구 서쪽 지역에서 철도 이용이 불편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문을 연 기차역입니다. 다만 이 역은 아이티엑스 새마을, 무궁화호 등 일반 열차는 정차하지 않고 일부 KTX 열차만 정차하고 있습니다. 역 위치상 서대구역에 정차하는 열차는 고속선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대구북 연결선을 경유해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고속선을 경유하는 구간이 적기 때문에 서울역에서 동대구역 기준으로 서대구역에 정차하는 열차는 그렇지 않은 열차 대비 사백 원 운임이 더 저렴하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서대구역에는 아직은 운영하지 않는 대합실 공간이 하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정체는 무엇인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구역과 대구역 그리고 서대구역, 현재 운행하는 열차 중에서 이 세 개의 역 모두 정차하는 열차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연말이 되면 이 세 개의 역을 모두 정차하며 대구광역시 주변 도시를 연결하는 광역철도 노선이 개통하는데 바로 대구권 광역철도입니다. 현재 이 세 개의 역을 보면 한 곳에 고상홈과 스크린도어가 설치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대구권 광역철도가 운행하게 될 승강장입니다. 대구광역시와 주변 도시들은 서로 오가는 이동량이 많은 편이고, 그래서 이 구간의 무궁화호 열차 이용객 역시 상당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 무궁화호 일반 열차보다 운임이 저렴한 광역철도를 운행하게 되는 것인데, 수도권 지역에서 많이 보이는 이런 형태의 열차가 대구 지역에도 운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대구권 광역철도는 구미역에서부터 경산역까지 육십일 점 팔오 킬로미터입니다. 이번에 개통하는 역은 구미, 사곡, 왜관, 서대구, 대구, 동대구, 경산역입니다. 정차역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노선은 기존 경부선 철도를 활용하고 광역전철이 정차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어 열차를 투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거장들은 기존 열차들이 정차하는 곳 끝에 별도의 타는 곳을 만들어 운행하게 되는 것인데, 이 노선이 개통하게 되면 구미시와 칠곡군, 대구광역시, 경산시가 하나의 광역철도를 통해 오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 소개 못한 역이 하나 남았는데 화본역입니다. 중앙선의 작은 기차역으로 앞서 소개한 역들에 비하면 규모도 아담하고 열차 운행 횟수도 적은 기차역입니다. 사실은 경상북도 군위군의 기차역이었으나 군위군이 대구광역시에 편입됨에 따라 대구광역시 기차역이 된 곳입니다. 화본역이 지나는 중앙선 철도 구간은 올해 복선 전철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에 문을 열어 풍경이 아름다운 기차역으로 소문난 이 역은 아쉽게도 중앙선 복선 전철화 완료 시 문을 닫고 의흥면에 위치한 군위역이 이를 대신할 예정입니다. 천구백오 년 경부선의 개통과 함께 시작된 대구광역시 철도의 역사, 그 사이 새로운 기차역과 고속철도 개통이 있었고 올해에는 노선이 이설되고 광역철도가 개통하는 등 또 다른 변화를 맞이하고 있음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